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방송.
네, 동생.
영상 지금 현재 시간은 지금 11시입니다. 밤 11시.
네.
제가 지금 이분 집에 있어요. <laughs> 빈둥님.
오늘은 그냥 하룻밤 자려고요.
맞아요. 여름방학이어가지고.
와, 바로 하겠다.
근데 솔직히 지금 이분 집에 온 지 거의 한 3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뭔가 시간이 되게 빠르게 간 기분이에요.
네.
뭔가 지금 여기 집에 온 지 거의 한 2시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3시간이 지났다니.
아, 네.
말도 안 되네요. 진짜.
아,
아, 나갔어.
저
근데 비번 풀렸는데? 비일이라고 써놨는데?
제가 그냥 비용 풀었어요. 야, 영상 지워졌다. 다시 켜야지 뭐.
역시 밤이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그런가요?
1채널은 꽉 차는데 2채널은 약간 조금 비어있고 한 3채널은 거의 반도 안 되던데.
네, 뭔데요, 한 명, 둘,
근데 원래 새벽에 게임하는 사람들 많던데, 근데 새벽에 원래 그 고수들이 새벽에 많이 들어오잖아요.
스타트.
그쵸?
아, 아마 다 레드하고 있겠죠?
제가 아까 전에 좀비고 영상도 찍고 메이플스토리 영상도 찍었는데 그 이후에 또 찍습니다, 영상.
아,
오늘 하루만 거의 영상을 3개째예요, 지금.
저는 메이플 하다가, 아, 씨.
안 돼. 아, 맞아, 이거.
아,
나 이거 어디 숨어야 되잖아. 나 왜 너 정신이 나갔나? 왜 안 숨고 계속 돌아다니고 있었지, 이거? 나 이거 뭐 죽이려고 그랬나봐, 죽이려고.
아, 나 또 잘못 눌렀어.
그냥 님은 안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역시 님은 좀비고 영상 안 맞는 건가?
알겠어요.
왜 자꾸 누르죠?
아니에요. 그냥 위치를 잘못 설정했어요. 여기다 할까?
네. 그냥 구석탱이 처박아 놓으세요. <laughs> 구석탱이.
구석탱이요? 아,
거기다가 놔도 반항기 때문에 조금 그거 될 것 같은데.
그럼 일로 합시다.
그래요.
지금 몇 분 남았죠?
뭐지?
아, 2대, 아, 1분 남았습니다. 아,
역시 좀 이거
왜 이리 사람을 못 찾아.
투명이 뭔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효율적이네, 이게 조금.
은신이죠, 은신. 위 하나, 아래 하나. 아래면, 다 위에 있네? 뭐야, 하나 움직이고 있다? 어디?
아, 응?
그 왼쪽 거 아마 나였을 거야. <laughs>
아, 진짜. 아, 욕 나온다. 아, 제가 지금 기분이 너무 나오죠? 이거 욕하면 안 되죠?
아니, 네. 아, 근데 이분 진짜 짜증나는 거 왜 하필이면 계속 내가 숨은 자리에만 자꾸 찾아오시죠?
예, 저,
그러니까 알고 있는 듯이 <laughs> 뭔가 계속 제가 있는 자리만 계속 찾아오거든요.
몰라요. 몰라, 몰라.
이분이 계속 방금 반 때. 아씨, 어디 있냐? 여기 아무, 아씨, 뭐야?
아, 씨.
뭐야? 나 니 안 보였는데 갑자기 왜 니가 갑자기 거기 있냐?
아, 저 뒤졌어. 어, 뭐야, 여기 하나 있었는데?
아, 뭐야?
어, 맞아.
뭐야? 야, 앞에 아무도 없었는데 자꾸 나한테 잡혀줘, 대신.
아, 도망치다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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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진격의 거에.
위에 하트와이, 하트와이, 하트와이.
아, 잠깐만. 하트바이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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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는데? 잠깐만요. 여기 주변에 있는 거 맞는데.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여기 있네요. 박사, 박사, 박사.
아, 여기 있네.
어이, 박사 양반.
님 빨리 잡으세요, 제발. 생존 주면 안 돼요, 진짜. 진짜 생존 절대 못 준다, 진짜로.
오케이.
됐다. 좀비의 승리.
아, 지하구나. 살아나오세요.
네. 아우, 너 왜 멈춰있냐? 난 좀 안쪽으로 들어갈래.
제발 나 술에 안 되게.
뭔가 무서워. 나 좀 안쪽으로 숨을래.
오케이. 나는 아니다.
전 여기 숨겠습니다.
저건 옆에. 이게 다 봐야 돼요.
지금 저 한 분이랑 같이 숨고 있거든요. 지금 연우 최고랑 같이 숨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 이쪽은 상태 양호하고요. 그쪽은요?
이쪽도 아무도 없어요. 지금 좀비 소리도 안 들려요, 지금.
예. 잠깐 은신하고 순찰 좀 나가겠습니다.
잠시만. 저기 여기 양호하지 않아요. 아! 양호하지 않아요. 양호하지 않아요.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좀비가 왔어요.
왜요, 왜요, 왜요?
야, 나랑 같이 있던 사람 죽었어요. 지금 저랑 같이 있던 분 죽었거든요. 저 빨리 이거 도망가야 됩니다. 이거 소름 끼치거든요, 진짜 이거.
아!
헉, 어떡해. 미쳤나. 어떡해, 진짜. 나 손 떨려, 어떡해. 나 너무 무섭거든요, 진짜.
이제 님 혼자 남았어.
뭐야, 왜 나밖에 안 나왔어. 제발, 제발. 나밖에 안 나오냐고, 나 무섭다고.
왜 하필이면 계속 나 혼자 남아. 나 무섭게. 오, 깜짝이야. 헉, 누가 지나갔어요, 방금. 제 앞에. 검도 좀비가 제 앞에 지나갔거든요, 방금 전에.
네.
내 옆에 바로 지나갔어, 누가. 아!
누구한테 잡혔어요?
그 약간 주황 색깔 괴물이요.
아, 숙주네요, 숙주.
와, 깜짝이야. 와, 갑툭대 진짜 심해. 와, 씨, 깜짝이야.
네.
아, 이렇게 붙어있다가 한 번에 죽을 것 같은데.
잠만. 잠만.
진짜로. 진짜로, 이거.
아니다. 저희 셋은 아니네요.
저희 셋이 여기 붙어있을까요? 이거 붙어있으면 완전 난리 날 것 같은데.
네?
막 좀비 생기자마자, 좀비 나타나자마자 막 투명 쓰고 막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긴 나와야 돼요. 여기 좀비들 통로예요. 지나가는 통로. 차라리 그냥 튀어.
지금 여기 숨어있다가 좀비 들어오면 나가겠습니다.
거기요? 저도 거기로 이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숨어있다가 좀비 나타나기만 하면 아주 그냥 투명 쓰고 바로 도망가면 되거든요. 님 본 거 같은데 잠깐만요. 전 그냥 도망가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요?
왜 님 본 거 같아요, 방금 전에 그 검도가. 근데 모르는 척한 거 같아요, 일부러.
아니에요.
다음번에 잡으러 가려고.
아, 씨!
님, 방금 전에 님 계속 못 본 척 했는데 뭔가 다음에 잡으려고 일부러 안 잡은 거 같거든요, 이거.
아니에요. 저 은신 풀려가지고 잡혔어요. 하, 그냥 구출모드 할까요? 이따가?
그럴까요?
아, 저희 마지막 게임 같은데. 둘 다 아래.
씨, 미쳤나봐, 미쳤나봐. 누가 있었던 거야? 내 바로 옆에 누가 있었던 거야, 도대체.
아니네? 위네? 근데 한 명은 여긴가? 뭐야. 당당하네, 아주 그냥.
제 뒤에는 아무래도 숙주가 쫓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망했네요.
어, 살았어. 아니, 내 옆에 좀비가 몇 마리나 지나간 거야.
아, 뭐야, 이게 마지막 판이야, 이거.
네 마리 좀비가 다 지나간 것 같아.
아, 이게 마지막.
아니, 내가 이게 위로 도망가고 있었는데 연구원이 당당하게 밑으로 내려온다? 저 완전 당당했어, 완전. 아, 연우 최고가 될 것 같아.
아,
아니네. 여기가 완전 제가 맨날 숨는 꿀자리거든요. 여기 숨어있다가 어느 쪽으로 오든 그냥 숨어 투명속 도망가니까 그래서 가만히 있어요. 좀. 뭐, 왜, 뭐 한 명 안 움직이는 한 명 나 같은데 왜 나 빼고 다 움직이고 있는 것 같지? 님 화살표 보니까 왜 나 빼고 다 움직이고 있는 것 같지? 이상하네, 되게. 뭐야, 두 명은 한 자리에 모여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연어치고를 잡으면 어떡해요. 연어치고 지금 제 위치 아는데. 연어치고 잡아버리시네. 연어.